여러분, 한 주간을 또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새 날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호흡하면서 말씀으로 영의 양식 삼으면서 오늘 또 깨달음을 가지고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배종수 장로님 상장예식 고별 예배가 오늘 저녁에 있습니다. 주님 좋은 일기 주시고 행복한 아, 상장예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언 십이 장 사 절 한 절만 오늘 살핍니다. 이 한 절 안에 매우 중요한 의미들이 좀 있습니다. 함께 보죠. 어진 여인은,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아, 다 이해되시죠? 어진 여인이라고 하는 말은 지아비의 면류관, 그러니까 아내는, 현숙한 아내는 남편의 면류관이 되어진다. 여러분, 면류관이 무엇입니까? 면류관은 업적이 있는 거죠. 삶의 열매가 있는 거죠. 모든 인생의 여정을 마치고 그가 이제 부음이 되어질 때에 그의 아내가 면류관처럼 남편의 머리 위에 참 아름다운 빛을 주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욕을 끼치는 여인, 예, 그에게는 지아비의 뼈를 썩게 만든다. 무슨 얘기일까요? 오늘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보죠. 우선 먼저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여기 어질다라고 하는 이 하일이라고 하는 말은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그 힘이 있고 정숙하고 그 다음에 유덕하다, 덕이 있는 여인이다, 그런 말이죠. 어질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덕이 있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고 육체적으로도 건강한 그런 삶. 그래서 그 의미를 좀 표현하면 덕망이 있는 여인이다. 예, 그러면서도 강직한 성품을 갖고 있어서 세상의 어떠한 것들에 이렇게 얄팍하게 흔들거리지 않는 깊은, 속이 깊은 그런 귀한 정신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잠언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여기 유덕한 여자, 여기 유덕하다라고 하는 이 덕, 이게 헨이거든요. 헨이라고 하는 말은 마치 벽돌로 한 장 한 장 쌓아서 따뜻한 집을, 어, 근사한 집을 지어내듯이 덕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쌓여져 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덕하다라고 하는 이 헨이라고 하는 말은 사랑스러운 그리고 아름다운, 그러면서도 현숙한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숙한 그러면 잠언 삼십일 장에서 현숙한 여인, 뭐 항상 나오는 말이고 매우 진주보다 아름다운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죠. 또 현숙한 여인의 남편의 마음은 항상 늘 그 여인, 아내를 믿어서 산업이 핍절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어, 아내들이 <clears throat> 사치가 심하거나 이 세상의 물정을 잘 모르게 되어지면 어, 그 남편이 수고하여 벌어온 그것이 어, 새어나가고 핍절하게 되어지는 거죠. 요즘은 우리는 이민 목회 현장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같이 일을 해야 되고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삶이 참 윤택해질 수 없는 현실인 거 맞습니다. 예, 그런데 현숙한 여인은 예, 이렇게 가정을 건강하게 핍절치 않도록 윤택하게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현숙한 여인의 남편은 주변의 장로님들에게 또 신앙의 어른들에게 존경받고 마치 백부장의 그 믿음이 위대하다라고 인정받았던 것처럼요, 성문에 앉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남편으로 하여금. 야, 잠언 삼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가볼까요? 아, 룻기 삼 장 십일 절 먼저 들렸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이제 보아스가 이제 자기 밭에 와서 이삭을 줍고 있는 룻을 만나면서 그 룻에게 했던 이야기죠. 어, 이 밭에 와서 곡식을 줍는 그 일을 멈추지 말고 계속 오라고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 주변의 상황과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미 보아스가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의 아름다운 소문을 들었고, 아, 나의 성읍 백성이, 그러니까 유력한 아, 이 베들레헴의 지도자였던 이 사람이 이제 아, 룻을 그렇게 보아스가 이제 인정해주고 그 토양에서 양식을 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죠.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크라운. 그런데 여기 면류관, 이것은 다른 의미가 좀 있어요. 권세, 그리고 영화, 명예, 음, 그런 면류관. 그러니까 어, 아내에 의해서 남편이 영화로워지고 권세가 있어지고 명예로움이 예, 쌓여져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아가서 삼 장 십일 절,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도다.
여러분, 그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다. 어머니에 의해서 솔로몬의 머리 위에 왕관이 씌워지는 거 얼마나 보람이 있을까요? 어머니에게서. 여러분, 유덕한 여인, 참 어진 여인은 남편에게 그와 같이 참 일평생을 살면서도 고마운 마음이 크게 자리 잡게 되어지죠. 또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 보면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마땅하죠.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신랑 신부, 저도 지난 주간에 믿음의 한 가정을 주례를 하게 되었는데, 역시 그, 어, 결혼식장에 가면요, 정말 인상을 쓰고 있는 사람이 거의 한 사람도 없는 거 아시죠? <laughs> 어, 예, 그냥 마냥 웃게 되어지고요. 예, 물만 마셔도 웃게 되는 것이 이 혼인 잔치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요. 여러분, 그 현숙한 여인, 유덕한 여인은 남편에게 그런 기쁨과 즐거움을 준다 그 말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열아홉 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하나님을 믿도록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이요, 데살로니가 교회 크리스찬들에게 쓴 편지에서 주님이 이 땅에 강림하실 때에 나의 삶의 가장 큰 보람은 바로 예수 믿는 당신들입니다. 이런 것이죠. 저는 우리 해오름교회 성도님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드리고 어깨동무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 어, 달려가고 있는 여러분들이 주의 종에게는 사역의 보람이며 기쁨이며 즐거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잠언 삼십일 장 이십삼 절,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여러분 수고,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말 적게 하라고 하는 거죠. 말 조심하라는 거죠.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정신으로, 말씀에 입각한 모든 말의 표현이 그 의미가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예. 잠언 삼십일 장 이십팔 절에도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예.
이 말이 맞아요. 예, 교회도 부흥되어지면 참 우리 서로에게 서로에게 참 영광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좀 어려움을 겪게 되면 마음이 피폐해지는 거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분 한 사람, 그리고 그 한 사람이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거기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죠. 삼십일 절에도요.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음, 요즘 계속 잠언뿐만 아니라 어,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 그 내용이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품었다고 했는데 그 소망 세 가지가 뭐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던 백부장, 백성들을 사랑하리라 라고 하는 소망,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품었던 거죠. 그리고 회당을 지어드리고 싶은 소망, 하나님의 집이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이루어지고 내 마음의 성전에서 우리가 맛보는 은혜를 누군가에게 아, 나눠줄 줄 아는 그런 넉넉한 은혜, 이게 바로 회당을 지어주는 거죠. 무사람들의 마음에 성전을 지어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가 뭐였어요? 바로 병든 하인을, 예, 아들보다도 더 귀히 여기는 하인을 그렇게 사랑하면서 고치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는 소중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어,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지만 욕을 끼치는 여인은 지아비의 뼈를 썩게 만든다. 예, 뭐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가 되어질 겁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부끄러움을 끼치는 자와 부끄러움을 가리워 주는 자. 부끄러움을 가려주지만 하는 것이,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랑스러움을 드러나게 빛나게 해주는 사람. 예, 여기 욕을 끼친다라고 하는 메비샤라고 하는 말은요, 실망시키다, 부끄러움을 부끄럽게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부끄럽게 만드는 사람이 있고 부끄러움을 가리워주는 사람. 여러분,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보면요, 평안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예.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은요, 어, 부, 이 부끄러움을 공경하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가리워주는 사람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육 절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여러분, 부끄러움, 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들을 보면요, 참 부끄러워요. 예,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어, 참 이제 오늘 저녁에 어, 구십육 세를 이기려 이제 부름을 받으신 우리 장로님 천국 환송 예배를 오늘 우리 고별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는데, 어, 참 이런 어르신의 마지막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어, 제 손으로 이렇게 고별 예배하고 하관 예배 드리고, 예, 그런 그 마음에, 예, 허락되어진 이 상황이 너무 사실은 감사해요. 예, 그런 분들을 보내드릴 수 있는 것이 저에게는 하나님께 참 큰 기쁨을 드릴 수가 있는 일이죠. 자, 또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는 것이고요. 게으른 자도 마찬가지예요. 게으른 자도 부끄러움을 당한다라고 말합니다. 잠언 십 장 오 절입니까? 어, 잠언 십구 장 말씀을 제가 못 살펴드렸네. 잠언 십구 장 이십육 절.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자, 게으른 자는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잠언 십 장 오 절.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잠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예, 어, 잠언 육 장 구 절에도요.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여기 게으른 자, 아첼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건 빈둥거리다, 나태하게 지내다 이런 말이에요. 빈둥빈둥거리는 거죠. 어. 잠언 육 장 십일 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여기 빈궁이라고 하는 레아셰카라고 하는 이 말은요, 어, <clears throat> 절대적인 빈곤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빈둥거리다 그러면요, 빈둥빈둥거리게 되어지면 완전히 절대 곤피해지고 피폐해진다는 것입니다. 예, 결핍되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물질적인 가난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여러분 어지, 어진 여인이 되어서 지아비의 면류관이 되어 주십시오. 사실은 이 말씀에는 이 어진 여인의 영적 의미에는 바로 교회가 지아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면류관이 되어드리는 이 의미 물론 아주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는 사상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정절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아버지의 마음에, 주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어드리는 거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아멘. 오늘부터 한 달 동안은 찬송을 한 주간 좀 바꾸어 찬양합니다. 삼백팔십이 장 참 제가 좋아하고 행복해하는 귀한 찬송 가운데 하나인데, 이 찬송을 부를 때가 되면, 부를 때면 항상 그 마음에 걱정들이 내려놓아지고 이 소망을 품게 되어지는 그런 게 많습니다. 자, 먼저 가사를 불러드릴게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아멘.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어제도 주님 은혜 가운데 고 송영호 집사님 고별 예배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해주시고 많은 성도님들 보내주셔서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또 배정수 장로님 온 가족들이 함께 고별 예배에 함께 합니다. 주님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어진 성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